수강생 세 명을 각각 부동산에 하나씩 집어넣었어요.
네.
하나씩 집어넣고 나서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
네. 네.
얘기하고 나서 이제 절대로 주눅 들면 안 돼요. 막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들어갔어. 지난번에는 막 추리닝 입고 와가지고 옷을 반듯하게 입어라.
음.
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블랙에 머리를 쫙 올리신 거야.
왜지? 돈 있는 것처럼 보여야 되니까?
예, 예. 까만 옷에 머리를 쫙 올려가지고 세게 하고 왔어.
아.
그리고 이제 각각 들어가고 제가 밖에 있다가 차 돌고 왔다 갔다 하고 사진 찍고 있는데 그분이 나중에 왔어.
음.
그래서 어떻게 잘 얘기했어 하니까는 아 근데 잘 얘기하다가 뭐 뭐뭐뭐 얘기했냐고. 그러니까 그분이 제가 이제 시킨 대로 얘기를 딱 했더니 부동산 사장님이 뭐인지 아세요? 대답 받는 말이 경매학원에서 왔어요?
뭐야?
이렇게. <laughs>
<laughs> 왜, 왜? 어, 왜지?
레퍼토리가 비슷한 거야. <laughs> 그리고 그리고 빌라는 빌라는 서울에서 화곡동으로 어, <laughs> 더 웃긴 거는 경매학원에서 보냈죠?
아. 경매 때문에 오셨어도 아니고 경매 학원에서 오셨어요?
<laughs> 왜냐면은 내가 내가 가면서 이거 이거 얘기하고 매매 사업자 얘기하고 법인 얘기하고 이렇게 막 얘기했다 그랬더니만은 그 말 딱 듣는 순간 이분이 주눅이 확 든 거야.
네. 음.
그래서 내가 어, 저 아니죠.
그치. 같이 가셨어요?
그 간을 키워야 되기, 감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막 집어넣죠.
음. 음.
어, 다음이 올게요. 이러고 나온 거야. 그래서 내가 다시 가라고.
음. 음.
그래가지고 아 너무 웃겨가지고 그래서 내가 그분이 되게 막 떨리는 거지. 그러니까 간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적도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그 내에서 그런 게 있어요. 그런 게 있어가지고 내가 그랬지.
음.
하, 좀 자연스럽게 얘기 차에서 말 잘해요. 되게 잘하는데 거기만 가면은 막 주눅이 드는 거야.
음.
그래서 너무 웃겼어. 이런 경우 그래서 내가 다행이라고 나는 옛날에 쫓겨난 적도 있으니까 한번 쫓겨나 보라고.
네. 왜 쫓겨나요?
약간 초짜고 그러면은 경우의 수가 틀린데 무시하고 경매 얘기하면 대부분 그냥 쫓아내기도 해요.
음. 음. 아, 그 너무 그렇다.
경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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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? 그 수원에 있는 권선구 아파트 재건축할 거를 여섯 군데 부동산이 앞에 있어요.
음.
처음에 딱 들어갔더니 그때도 이제 손님 모시고 딱 들어갔는데 가자마자 문전박대 어떻게 오셨어요? 예, 경매 나가! 쫓겨난 거야. 근데 같이 가신 분이 놀리는 거지.
음.
근데 즐기지. 자, 느껴야 돼요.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들어가죠. 부동산. 거기는 제가 어떻게 들어갔겠어요? 문 열고 들어가면서 어서 오세요 하길래 아 옆에 부동산 사장님하고 친하시냐고. 친하대. 왜 하길래 아 친하게 지내지 말라고. 왜 하길래 들어갔더니 경매 물어보니까 쫓아냈다고. 뭐 사람이 그러냐고 하니까 이 사람이 얼굴이 안 좋아졌어. 왜? 경매 경매를 자기도 싫어하는데 경매라고 선수를 치니까. 그러더니 나한테 시간 딱 십 분 줄 테니까 얘기하는 거지. 그래서 내가 십 분 됐고요. 오 분, 오 분만 얘기한다고 오 분 얘기하고 나온 거야. 그리고 옆에 들어가가지고 똑같이 얘기하니까 그분은 잘 설명해드리고 다 틀려요.
음.
그러니까 이제 여자분 혼자 가면 되게 무서워하시는데 그렇게 재밌게 해드리면 좋아하지.
네.
이런 식으로 들어가라고.
음.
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그냥 다 알아.
네네.
우리가 싹 훑으니까는. 그리고 이제 경매라고 해서 들어갔다가 나오죠. 그러면 그분이 쳐다봐. 저것들이 또 어디 가나 쳐다보지. 그럼 다음에 또 들어가는 거지.
음. 음.
그렇게 가다가 이제 친한 부동산 만나게 되는.